코로나십구로 인해 달라진 일상. 그중에서도 졸업식이나 입학식 풍경이 비대면 행사로 바뀌면서 우리 지역 화훼 농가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북도에서는 화훼 소비 활성화를 위해 화훼 직거래 장터를 열었습니다.
이곳 충북도청 민원인 주차장 한편이 꽃으로 가득 찼습니다. 청주와 진천 등 도내에서 재배한 꽃들이 새로운 계절을 기다리며 활짝 폈는데요. 장미와 튤립 등 봄을 대표하는 꽃을 보고 있자니 벌써 봄이 온 듯 마음이 설렙니다. 이곳을 찾은 도민들 역시 같은 마음인 것 같죠?
저렴한 가격에 꽃을 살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장점인 것 같고, 또 이렇게 지역 주민 어떻게 도와드리는 거니까 그런 취지에서 더 기분 좋게 온 것 같아요.
아, 이- 좀 있으면 봄인데 빨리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직거래 장터에 참여한 화훼 농가 역시 이런 의미 있는 행사가 반갑기만 합니다.
재고 정리가 없으니까 밭에서 버릴 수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좀 특별히 판매를 해주심으로 인해서 일단은 농장에서는 피어서 버리는 거는 없다고 봐야죠. 좀 저희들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행사가 좀 종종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충북도에서는 이번 직거래 장터뿐 아니라 화훼 농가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기 위해 One Table One Flower 운동을 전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다양한 시도를 통해 코로나십구가 불러온 답답하고 속상한 상황들을 조금씩 이겨나갈 수 있길 바라봅니다.